이드. 박수. 어, 검색 있잖아.
수성조 입장이요.
네, 수상조 들어와 주세요.
네.
사령 오빠 호박. 어? 사령 오빠 그냥 호박 수성조. 응, 리딩 안 가고.
다른 분도 들어오셨네요. 잠깐만요. 안철리. 천상님 웨이브예요. 기지조 들어오세요. 천상의 여전사님 웨이브 4팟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
기지조 다 들어오세요.
웨이브는 제가 가본 적이 없는데.
네, 그냥 그 따라만 다니시면 돼요.
네.
네. 웨이브 다 들어오세요. 야옹님, 윤바람님, 깡통령님, 백금님, 추친님 들어오세요.
피가 왜 이래?
네, 전체 다 들어오시고요. 4팟은 호법님 없습니다. 3팟.
기지조 다녀올게요.
네, 들어오세요. 3팟 백금님이 4팟 버프 좀 챙겨주시고요. 머리지는 제가 찍어드릴게요.
<laughs> 성환아 오랜만이다. 언양이 누나다.
헐.
<laughs> 어디서 허리래?
뭐지?
뭐가
뭐야 그 캐릭은.
치유지 뭔 캐릭이야.
아, 어울리지 않게 치우야.
간만에 또 한 소리 들어야 돼?
아니야, 누나 나중에 얘기하자.
어, 나중에 얘기하자, 이드야.
어, 되게 바로 알았지 나를?
네 캐릭을 내가 모르겠냐? 그쵸? 아직도 그러죠? 저 있을 때도 그랬는데요, 뭐. 여전히 그렇죠, 이드가.
아, 뭐지? 보루가 왜 이렇게 불편하지?
야, 누나 아직 캐릭 하나 남았다, 티아에.
네, 죄송하지만 잡담은 조금만 해주세요.
예.
네.
신성한 보루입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저 많이 불편했어요.
이따 보자, 이드야.
오빠야, 이거 좀 올려줘. 있나?
네, 이거 녹템 포기는 말씀 안 드렸지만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이동할게요, 웨이브.
네. 거기 하프님 강습기 아니에요. 내려오세요. <laughs> 네.
아는데.
까발량님이 강습기 하신대요.
<clears throat> 자, 기각 검성님들은 주변 어글 먼저 먹어주세요.
네, 기주 시작하자마자 두 분 죽으셨네요.
<clears throat> 자, 신속 한번 주세요, 웨이브.
어우, 정말. 아,
생각보다 이거 많이 꼬이는데?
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정령님, 한번 제대로 좀 돌려주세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잠깐만.
자, 저희가 딜이 좀 딸려가지고 카스트 그냥 수성조에 보낼게요.
네.
자, 웨이브 잡으셨으면 좀 앞으로 나오세요. 청소를 왜 안 가는 거지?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아, 누가 부활했어요?
부활하셔서 기분이 나가셨네.
<laughs>
타이거스 가셨네.
거기서 정모하시면 안 돼요.
좀 늦어지겠네요.
대상이
<clears throat> 웨이브 대기요.
어디서 들어가셨나?
어우, 느려.
아, 오늘 하루 종일 억을 먹고 다니네, 나는.
웨이브 그냥 좀 천천히 진행할게요.
네.
네, 이동할게요. 한 마리 은신했거든요? 간파 키고 한번 잡아주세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거기 세 분인가 있으면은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는데 왜 안 나오시지?
천상의 여전사님 누구시죠?
예,
좀 대기하세요.
수호님.
소원님이랑
네.
원거리가 한번 가서 빼주시면 되는데, 웨이브에서.
아니, 저희가 갈 필요가 거의 세 명이라서.
두 명 아니야?
세 명이 아니야? 세 명으로 보이는데 나?
두 명이야?
두 명이에요, 지금요. 두 사람이요.
살성님하고
천상의 선생님 한 분이
원거리 한 분이 가셔가지고 그냥 문만 뽀개 주시면 수호님 달리시면 되는데 저거.
자, 뒤로 좀 빠지세요. 아이고. 아, 잡을게요.
웨이브 빨리
좀만 기다려보세요.
도와줘야겠다.
여기만 잡고 갈게요.
아니,
23분 12초요.
네.
큐아님이면 치우님도 지금 성소에 계신데요?
아, 이거 매일 하는 건데 왜들 헤매시지? <laughs>
그냥 톡을 복귀를 하시라는 게 낫겠는데.
그러면,
계속 이렇게 얘기하면.
아, 일단 일로 이동할게요.
그쵸? 잠시만요.
톡을 복귀하라고 하세요.
지금 기지조는 완전 꼬였는데요, 보니까.
그쵸, 예. 4팟에서 지원을 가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부활의 성소에서 나오셨네요.
예.
네, 이제 좀 해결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난리 났네, 오늘.
아, 그냥 내가 기지조를 갈 걸 그랬나?
<laughs> 그렇게 면접을 심하게 봤는데도 그러네. <laughs> 다 기지조 가신다는 분이 글로 넣어드렸는데.
근데 기지조가 제일 쉬운데.
<laughs> 살성님 부활의 성수 또 갔어. <laughs> 또 죽으셨네.
아니,
아니, 살사님은 뭐 어차피 금방 나오신다 치지만.
네, 살성님은 금방 나오는데.
오빠 거기서 뭐해?
나 강습기잖아. 뭐 하긴 뭐해, 강습기니까 그래서 강습하고 있지. 장면 아니야.
공격할 수 대상 공격할 수 없습니다.
피 까는 것 봐.
공격할 수 없습니다.
무서워 죽겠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아, 문제 있으면 빨리 말해야 될 텐데.
네, 해결된 것
대상
대답을 안 해.
같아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2인분이 대답하시는 거 보니까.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1번 리셋 시킬게요.
네.
1번 데려가세요. 제가 3마리 데려가.
1번 딜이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검성님, 뒤로 후진. 뒤로 좀 더 후진.
아씨, 애들 졸라. <clears throat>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리셋 됐어요.
조금 대기요. 좀 많이 붙었거든요. 자, 신속하고 차단 있으면 써주세요. 아이고.
정령님 좀 빌려주시겠어요?
한 번 굴렸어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저희 덧 이런 거 없어요. 연막이랑 가능한 거. 활성도 아직.
아,
아, 안되겠다. 이거 수성조 끌고 들어갈게요.
네.
네, 이거 수성조 끌고 들어가시고요. 이제 4팟은 그 상태에서 다 없애고, 전차 깨고, 팟 준비해주시고요. 3팟은 2층으로 그대로 올라갈게요. 이거 너무 지체되네. 그대로 그냥 수성조 끌고 올라갈게요. 네, 저희 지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딜이 너무 안 나오거든요? 자, 여기 좀 빠르게 처리하고, 저는 미리 올라가 있을게요, 일단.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저희 수호님 뭐 따로 직책 있나요? 웨이브조에?
아니요, 없어요.
왜 어글이 다 나한테만 오지?
<laughs>
잘못된 대상입니다.
수호님이 아마 거기 웨이브 처음 가보신다 그래서 제가 그때 보내긴 했는데, 조금 처음이시라 걱정 많이 편하실 거예요.
근데 어글도 안 잡아주시고 제가 주변 어글도 안 맞고 지금 기가 아니면 검성이거든요, 계속 어글이.
네.
저희 밑에 수비병 징 하나만 찍어주세요.
네, 네, 지금 찍어드릴게요. 잠깐만요.
그냥 웨이브 다 올라오세요. 다 같이 이동할게요, 그냥. 많이 꼬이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네, 내려가서 그냥 잡을게요. 어우.
수호님이 좀 모아주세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성적표 한번 써주세요.
와, 나 이렇게 죽는 거 처음이야.
나머지 정리할게요. 코 아끼세요. 혹시 모르니까.
웨이브가 처음이 아니고 철보가 처음 아니에요? 그렇게 안
답답해 죽을 것 같은데 뭐 어그를 먹어줘야지 웨이브가 진행이 되는데 이거는 제가 지금
샌드 리셋 시켜야겠네요.
네, 왼쪽부터 갈게요.
다 어글 먹어버려.
다음번에 들어오면 제가 나포 쓸게요. 그 각조 리딩분 직만 잘 따라다니시고 점사 순서대로만 찍으시면 문제 없어요. 신경 좀 써주세요, 다른 분들 다들.
중에 제일 쉬운 게 철본데. 내가 소로
자, 쫄 나오니까 조금 대기하실게요. 아, 기지조 아직 복귀 안 했죠. 아, 미치겠네.
뭐 하는 거야?
자기야, 리산더 힐 좀.
네, 기지조 다녀왔어요.
어?
뭐야?
네.
뭐야? 누구야, 이거?
기지조에서 나갔는데요?
네? 헐, 누가 나갔어요?
뭐야? 어? YK 동생?
타격이란 분, 타격 좀 나가시네.
수고요 하고 사라지는데? 톡방 옮기자니까 나가시는데? 어떡하지?
톡방 옮기라니까. 왜 차를 하셨지?
투샷 찍어, 투샷.
그 사람 처음인가 보다.
버려.
아니, 여기 기지조 다 처음이신 것 같아요.
헐.
활성이 달릴게요.
네.
이거 네 마리는 또 안 쓸게요.
자, 전차 조금 빨리 푸실게요. 또 쫄라와요. 아, 전차의 탑. 아, 나 지금 멘붕 올라가요. <laughs> 이거 진짜 초행폭보다 더 심한데요?
아니, 초행이면, 초행증 있으시면 초행이라고 말을 하시지. 모르는 건 죄가 아닌데.
그쵸, 모르는 건 죄가 아닌데 속이는 건 죄죠.
그러니까, 알려주면 되는데.
그렇죠.
저희 기지조
이번 리셋 시킬게요.
저거 리셋.
네, 전차 깨고.
이거 리셋이야.
어, 뭐야?
이거 위에서 내려온 거야.
아,
치우님 오세요. 아니, 치우님 잠깐만 어디서 들어오셨지?
2번
전차 먼저, 탑 먼저 빨리 깨주세요. 이거 또 나오거든요?
치우님 이쪽으로 오세요.
왜 글로 가셨지?
움직이세요.
제가 뭐, 어디 계시죠? 기지조
네, 큐아님.
됐어요.
일단 더 느끼세요.
네, 잡으세요.
큐아님, 저기, 웨이브 가시라니까 혼자 거기 가실게요.
12분 27초에 뜨니까요.
네.
네, 이거 좀 탄이 부족할 수 있어요. 일단 뒤조 거기 전차만 깨고 빠르게 이동해 주시고요. 제가 반대편 깰게요.
저 사격인데 모르고 파탈했는데 이거 튕기면 다시 못 들어가죠?
예.
네.
네, 그럴 거예요.
아, <laughs> 기지조에서 톡방 옮긴다고 모르고 착각해가지고 파탈해버렸어요.
왜 탈하셨어요?
<laughs> 좀.
하프님 들어오세요.
네, 고생하세요.
고생하셨는데. 네,
저 이거 나포 쓸게요.
하프 들어가서 죽어, 거기서.
1번 소 싸주세요. 저 집중해 주세요, 소.
아, 포 얼마나 남으셨나요?
살릴게요.
오, 20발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많이 남으셨네요.
그 죽은 데 위치 계세요?
치우님, 그거 깨시고 가면은 안 되고요.
치우님. 그냥 오세요, 그냥.
못 깨 가고 하시려면 힘들어요. 그냥
기지조 그냥 빨리 들어가세요.
죽으시고요.
시대팀 가야 되는데.
기지조 갈게요. 들어갈게요. 근데 치우님이 없어가지고 저희.
네, 기지조 빨리 들어가세요.
치우님이 지금 없어요, 저기 기지조.
치우님이 없다고요?
예.
아까 전에 치우님이 오시다가 떨어지셔가지고.
잠깐
그래서 저희 계속 호범님
4파 치우님 옮겨주세요.
예, 좀 옮겨주세요. 아까부터 없이 했어요, 계속.
4파 치우님 옮겨드렸습니다.
죽으시고요. 부활을 성소에서 달려오세요. 그 수밖에 없어요.
4파 지금, 자, 4파 지금 치우님 없으니까요.
자, 한 곳에 다 모일게요, 웨이브. 그냥 스마이징을 다 모일게요.
가만히 계세요.
떴어요.
떴어요.
네, 검성님 통신 부탁드릴게요. 네, 파시들.
아, 이게 뭐야. <laughs> 아니, 뭔 말이라도 해주셔야지, 이거 참.
수성조 잠깐만 모여주세요. 풍 드릴게요.
네, 좀 풍 받을게요.
네.
소 머리
기지조도 풍 올려주세요.
따발림.
찍었습니다.
아, 그냥 하세요. 그냥 하세요. 저 풍 없어도 돼요.
일단 최대한 빨리 점수 맞추고 들어갈게요.
천상여전사님 증폭 때문에 마이크 좀 껐어요.
사령사님 중앙으로 들어가세요.
아, 스피드 깰게요.
사령사님 큰 자리로 가세요. 큰 자리.
호범님 네.
자리에 있어요.
호범님 성화 있잖아요. 기지조 호범님 성화 자리 오시면은 강습 충격 안 맞으시거든요. 예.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빠르게 이동할게요. 안으로 들어가세요. 그쪽 말고. 아, 나 누워있어 계속. 아. 빠르게 들어가서 용기병 잡고 빠질게요.
세 마리 들어와요.
큐아님 벽 깨시고요. 네. 그냥 쭉 달려오시면 돼요. 딴 거 신경 안 쓰고 저희 파돈들 있는 대로 쭉 오시면 되세요.
들어갈게요. 점수 맞췄어요.
상충.
아, 잡고 계시고요. 저 깡통형, 저랑 저 따로 오세요. 스마일지. 큐원님한테 갈게요, 저희. 나머지 딜하고 계세요. 아. 이건 무슨 나이언 일병 구하기도 아니고. 뭐야 이게.
뒷산도
수성도 못 들어가요.
백금님.
큐원님 오세요.
자리로요. 백금님 탱자리로요.
생자 립산도 앞으로요.
말 좀 들으세요.
샌더오글.
바로 부활해도 빛나지 마세요.
뒷산도 어글이요.
일어나서 벽 쪽으로 쭉 들어가세요.
오케이. 뭐, 뺀거 많이들 모르시나 보네, 아직까지.
맨 뒤로 가세요.
콜 좀 쏴주세요.
40초 30.
2, 30분만 집중하시면 되는데.
사령상님.
네, 큐원님 데리고 왔어요.
아우, 너무 힘들었다. <laughs> 오랜만에 보루 다이나믹 했네요.
윤바람님이요.
그거 아닌데요?
기지조 후보님 힐하시느라고 고생하셨어요.
윤바람님 오고.
아.
진짜 모르는 건 제가 아니에요.
윤바람님 탱이요.
잠시만요.
사령삼님.
여기 차단 한번 올려주세요.
지금 운바라님 누워 계세요.
3%.
딜 살살이요.
네, 부활했어요.
딜 중지하세요. 네, 부활하셨어요?
파시드 2%.
마무리할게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 다행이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상자는 포스장에 깔 거고요.
개없다.
깨긴 깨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출발할 때 제가 처음 가시는 분이나 좀 바꿔달라고 있으신 분은 말씀해달라고 했는데 아무 말씀 없으셨죠?
모르는 거는
그런 거는 모르는 건 진짜로 아까 말씀하시는 대로
아,
얘기해 주셔야 돼요.
나오네.
아, 수호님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영방 영문 치우는 거 드시고요. 나중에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면접 완전 빡세게 받으신 분들인데 오늘 그러네요.
라도 모르시는 분은 다음부터 다른 팍 가실 때 모른다고 말씀하세요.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 없어요. 다 알려주면 돼요.
아, 나 왜 100도 안 나와. 나 왜 이래?
나 2 나왔는데. 진짜 고생은 고생은 개고생 다 하고 2 나오네.
100 넘었는데 25.
뭐지 이 알바 온 기분.
도표석은 안 나왔네요.
아,
아,
그래도 다들 수고하셨어요.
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먹었다, 마무. 감사합니다.
이제 한 3달 동안 못 드실 거예요.
수고하세요. 헐. 누구죠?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성환이라고요, 피아마티요.
수고하세요.
아, 저랑 아이디도 비슷하신 분이 그러시면 안 되죠.
아, 저 누나 봐라.
뭐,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뵐게요.
넌 내가 피아 가서 공성으로 너 계속 싸대기 날릴 거야.
고생하셨습니다.
변경되었습니다.